다니는 거 보니까.
따라다닌단 말이야.
표정이 왜 저래.
표정 봐.
이 기분 좋을 때 하는 표정이야 이게.
어.
아, 너무 웃겨.
오 그러고 있잖아. 아까는 삐죽대더니 오
좋아.
웃는 거 봐. 아이고.
자 이제 어, 할머니한테 쳐다보는 거야 할머니. 아 누가 이렇게 시원하게 해주나 하고. 자 이제 등 닦아요. 우리 애기 등 닦습니다.
꼭 수영장 같아.
샴푸했어?
한번
어?
예, 했어요.
예 머리는 했어요.
음.
근데 몸은 안 해야지. 근데 너 머리가 젖는다 야.
짜자자이.
주순이도 그만했어.
너도 목욕 너도 목욕 시켜줄까? 여기 들어가서 고추 내놓고 한번 해볼까?
아니요.
아니야.
엉덩이 씻는데 내가 식어들 가 싫대. 이 할아버지가 같이 씻.
아 이제 나 그래 그럴 때야.